오늘은 마눌님이랑 장태산 드라이버하고 점심 먹으러 찾아온 곳입니다. 이곳은 쌈밥 맛집인데 나오는 고기 종류를 선택해야 되어서 수육 쌈밥 정식으로 주문했어요. 잠시 기다리니 싱싱한 채소들 먼저 내어주시고 살짝 데친 쌈 종류들도 내어주시고 보기에도 맛깔스러운 곁들이 찬들이라 한잔하고 싶은 비주얼의 수육도 나왔네요. 밥 생각 절로 나게 만드는 시래기 된장국도 나왔네요. 한상 잘 차려졌으니 이제 맛있게 먹고 빈 그릇 만들어 보겠습니다. 마눌님이 김치 겉절이는 찢어서 먹어야 맛나다고 손으로 찢어주시네요. 저는 아직도 따뜻한 두부의 고소함 먼저 맛보고 두부랑 함께 나온 볶음김치 맛보니 두부랑 볶음김치 함께 먹어야 제대로 먹는 것이네요. 아, 막걸리 한잔하고 싶은데 운전을 해야 되어서 참아야 하네요. 이번에는 새우 젓갈 맛보니 짠맛이 강하지 않고 마지막에 단맛을 내어주네요. 수육이랑 함께 먹으니 새우 젓갈이 수육의 고소함을 짜안해 줍니다. 마눌님이 찢어준 김치도 수육을 싸서 먹으니 차를 괜히 가져왔네요. 하하. 수육이랑 함께 먹을 때와는 다르게 김치만 먹으니 입안을 시원하게 만드네요. 쌈 채소들 많으니 쌈으로 즐기려고 살짝 데친 쌈 위에 수육이랑 젓갈 그리고 마늘 하나 올려서 한 쌈 즐기고 이번에는 깻잎이랑 케일 위에 팥까지 올려서 먹으니 어깨가 흔들거리네요. 이곳 마늘도 맛나서 쌈장에 찍어 먹으니 알싸하면서도 입안을 잘 정리해주네요. 밥의 구수함도 좋아서 밥만으로도 한 숟가락하고 무나물 한입 하니 시골에서만 맛볼 수 있는 맛입니다. 이번에는 된장국 맛보니 아, 자연과 정말 잘 어울리는 맛이네요. 시래기의 보드라운 식감도 즐기는데 이 집의 된장국의 시원함은 멸치 대가리까지 넣어서 나오는 맛이었네요. 이곳 밥도 맛나니 상추 위에 된장만 올려서도 한 쌈하고 이번에는 밥 위에 젓갈 올려서 한입하니 깊은 산속 어딘가에 바다를 한 조각 숨겨두었다가 내어주는 것 같은 맛이네요. 그러니 수육을 양배추 위에 올리고 젓갈 올려서 육지와 바다의 맛을 함께 즐기네요. 짭조름함 즐겼으니 단호박의 단맛으로 입안을 정리하고 쌈 채소들 겹겹이 쌓아서 수육 올려서 크게 입 벌려 한입하니 씹을 때마다 다양한 맛을 느낄 수 있네요. 그 중에서도 다시마의 식감이 좋아서 다시마 다시 한입하고 간이 좋은 된장국에 밥을 말아서 먹고 싶어서 밥 조금 말아서 맛을 보겠습니다. 보드라운 식감에 시래기 올려서 한입하고 시원한 맛을 내어주는 김치 겉절이 올려서 한입하니 볶음김치도 한입하라고 성화이네요. 그래서 볶음김치도 올려서 맛나게 한입하고 이곳 나물들이 맛있어서 나물들 올려서 비빔밥도 만듭니다.
자신의 존재감을 과시하지 않는 나물들이 비빔밥 제대로 즐길 수 있게 만드네요. 그래서 된장도 올려서 맛있게 먹으니 밥 한 공기 추가해서 먹어도 빈 그릇 깔끔하게 만들었네요. 이곳 등산이나 자연 속에서 풍경을 감상하시고 오시는 분들이 많아서 마치는 시간이 일정치 않네요. 이 집의 맛팁. 장태산의 맑은 공기랑 자연을 만끽하고 출출해졌을 때 오시면 정말 맛있게 쌈밥 즐길 수 있는 곳이네요. 간도 슴슴하니 오롯이 자연을 함께 할 수 있는 맛집이네요. 다음에는 부모님 모시고 꼭 다시 방문하겠습니다. 이상 대전 장태산 쌈밥 수육 맛집 호숫가에서 본점 방문 후기였습니다.